이번 소야 전남 장성에 있는 아주 대형지로 출조를 했습니다. 지금 이곳 저수지 같은 경우 물이 좀 빠져 있다가 어제서부터 조금 전까지 비가 좀 왔습니다. 비가 오면서 수위가 한 15에서 한 20cm 정도 불었어요. 그리고 지금 육초가 잠기면서 고기들이 지금 육초에서 여기저기에서 지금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란의 계절. 때마침 내린 봄비에 저수지 상류로 몰려든 녀석들이다. 전남 장성의 어느 저수지. 극심했던 겨울 가뭄을 생각하면 단비일 수밖에 없는 봄비가 내리고 있다. 산란을 준비하던 물속 녀석들은 오름 수위를 거슬러 상류로 오르고 물속에 잠긴 육초를 산란장 삼아 몸을 털고 있는 4월의 어느 날. 봄날의 덩치를 노리는 산에도 상류 육초지대에 낚싯대를 펼쳤다.
오늘 포인트는 최상류권에 수심이 지금 가장 깊은 낚싯대가 75, 80 정도 되고 얕은 곳은 수심이 한 30 정도 됩니다. 그런 포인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대를 피면서 보니까 야, 작년에도 이곳에 한번 왔었는데 작년에도 살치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지금도 뭐 대를 피면서 미끼를 다뤄 넣으니까 지렁이, 옥수수, 떡밥 할 것 없이 그냥 살치가 막 달려드네요. 야, 오늘 낚시 조금 힘들겠네. 힘들겠어. 아, 참. 자, 오늘 대편성은 뭐 짧게는 32 때부터 길게는 60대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고요. 지금 수심은 가장 깊은 곳이 한 80 정도 나오고 얕은 곳은 42채 안 됩니다. 42. 뭐 한 37, 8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미끼는 지금 지렁이, 옥수수, 떡밥 미끼를 다 준비를 했는데 이곳이 뭐 작년에도 한번 해봤는데 살치 성화가 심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대편성을 하면서 옥수수 미끼를 썼더니 지금 살치가 뭐 들어가자마자 막 계속 달려드네요. 야, 그래도 좀 전까지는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다가 그래도 지금 딱 바람이 멎었어요. 아, 분위기는 급살아나는데 아, 분위기에 맞는 녀석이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가장 깊은 곳이 80cm, 가장 얕은 곳이 40cm가 안 되는 수심이다. 찌불을 밝히고 밤을 준비하는 사내. 아무래도 오늘 낚시의 관건은 거침없이 달려드는 살치 녀석들의 성화일 것 같다. 산란하는 붕어와 살치가 공존하고 있는 상류 육초지대.
야, 씨.
어지러운 밤이 예상되지만 한두 번의 붕어 입질이면 충분한 오늘의 낚시다.
야, 이 얕은데도, 응? 40이 안 되는데도 살치가, 거기도 살치가 있네, 이런. 씨.
오후 6시를 지나는 시간. 야간 케미로 하나둘 바꿔가는 사내다. 정면 58대. 하마터면 놓칠 뻔한 입질이다.
그렇지.
성가신 살치 입질 속에서 찌를 올려 동동거렸던 붕어.
어우, 그렇지.
얼핏 봐도 덩치급이다.
우와, 씨. 오, 사이즈 살치야. 자, 오늘 케미를 좀 일찍 꽂고 낚시를 하는데, 살치가 좀 많이 되더라고, 오늘 살치가. 살치가 많이 되들어서 찌가 쫙 올라와서 옆으로 쓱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또 살치인가? 그리고 챔질을 옆에 뭐 몇 칸 돼야 낚싯대를 던지고 났는데 찌가 쫙 올라왔다가 옆으로 싹 가고 있어요. 그래서 챔질을 했더니, 으아씨, 지금 한번 해볼까? 40, 45. 와. 지금 비가 오고 물이 불면서 붕어들이 좀 산란을 하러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산란 붕어는 바로바로. 자, 집에 가라. 오.
80이 채 안 되는 수심에서 나온 정확히 41cm 크기의 붕어였다. 그리고 서서히 제빛을 내기 시작하는 찌불. 그런데 복병이라 생각했던 살치가 문제가 아니다. 예보에 없던 비가 내리기 시작한 밤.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계절. 밤에 내리는 비라면 악재일 수밖에 없다. 시작은 좋았는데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그리고 살치 성화까지. 생각이 많아지는 사내다.
내일 아침 기온이 한 3, 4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기온이 한 5, 6도? 한 4, 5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무릎이 시릴 정도로 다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야, 이렇게 기온이 떨어질 줄 알았으면 위에 옷을 더 두꺼운 잠바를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
어긋난 예보에 계획대로의 낚시가 어려운 밤이 되었다. 살치 녀석들은 찌를 올리지도 못하면서 끊임없이 미끼를 탐하기만 하고
비 오고 기온 떨어지면서 고기가 싹 빠진 것 같아서 어째. 근데 살치는 왜 안 빠지는겨? 어?
굵은 빗방울에도 굴하지 않는 살치를 보고 또 실낱 같은 희망을 가져보는 사내다. 자정을 지나는 시간, 수면과 파라솔을 두드리는 빗방울 소리가 잦아들고 있다.
잡았다. 야, 살치가 완전히 꽁치만해, 꽁치. 야, 진짜 미쳐버리겠다. 야, 살치가 이제 기 많아. 아유, 씨. 지가 몇 개가 움직이는겨. 참, 씨. 야, 야, 벌써 닭 운다, 야. 응? 벌써 닭이 울어요. 새벽은 다가오는데 입질은 살치 입질만 있고, 아, 이제 빨간불로 바뀌는 게 반갑질 않아요. 반갑질 않아. 야, 살치가 얼마나 되드나. 기온도 떨어지고 내 마음도 춥네요.
수면이 고요해지면 긴장하게 되는 사내. 이럴 때는 물속을 들여다보고 싶은 마음까지 든다.
아침에 한 타임 오겠는데 어째?
이제는 동틀 무렵의 기회를 노려야 하는 걸까? 햇살 비춰오는 아침 낚시까지 이어가보는 사내다.
아이고, 떨어졌다. 야, 진짜 살치 100마리에 붕어 한 마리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참. 제가 살치 때문에 <laughs> 항복해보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 야, 가려고 하니까 날씨가 지금 좋아지고 있는데, 아, 그래도 하루도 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살치 <clears throat> 때문에, 아, 포기했어요. 포기. 그냥 이번 출조는 그냥 잘생긴 붕어 한 마리로 그냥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너무 좋았어요. 이야, 오늘 대박이구나라는 <laughs> 예감도 들고 참 좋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지금 이 시간까지, 아, 살치 무서워서 그냥 이번 출조는 여기서 마감하고 다음번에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살치야, 니들이 이겼다. 와, 나를 항복시킨 거는 아마 고기 중에는 살치밖에 없을 것 같아. 물이 불면서 붕어들이 좀 산란을 하러 올라왔어요. 이 시기에 산란 붕어는 바로바로. 자, 집에 가라. 오.